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그리고 소울 LG U+와 함께하는 뻔트맨 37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캐스터 임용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재국입니다.
네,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지난 82년에 시작이 돼서 올해로서 37년째잖아요.
네, 그렇죠.
뻔트맨이 37회네.
하여튼 엮는 거는 또 귀신이죠. 그냥.
<laughs>
<laughs> 옛날에 저 가마 같은 거 이런 거 잘 엮었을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어쨌든 말이 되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엮긴 엮었어.
그렇죠. 네, 잘 엮었어요. 네.
프로야구 37년, 뻔트맨 37회.
네.
동질감이 느껴져?
<laughs> 네, 알겠습니다. 시줄과 날줄을 엮어서.
<laughs>
네.
별로 그렇게 인정하고 싶진 않으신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뭐.
아, 근데 오래됐습니다. 정말. 어떻게.
<laughs> 어쨌든 오늘 그래서 37회 나름의 의미를 가지고 <laughs> 여러분과 뻔트맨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순서 뻔뻔 AI 시간이에요. 오늘은요, 저희가 이야기할 요소 중에 하나는 우리가 선수라고 생각해보면 열심히 와서 시간이 됐네? FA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됐네? 얼마나 좋을까?
야구 처음 시작할 때 그 꿈을 갖고 시작한 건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그 긴 세월 동안 보상이라고 또 볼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의 그동안 노력하는 그에 대한 결실, 그런 쪽으로 또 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중요하죠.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두 번째 FA 자격을 얻게 되는 선수인데요. 장원준이나 최정 선수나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 전에 너무 잘했기 때문에 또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뭐 아직은 나이가 또 앞으로 또 잘할 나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수치적으로 또 변화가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먼저 두산의 장원준 선수를 얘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장원준 선수의 별명은 장꾸준이었어요.
그렇죠.
워낙 기복 없이 꾸준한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아마 2018 시즌도 변함없이 꾸준하게 해줄 것이다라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들이었단 말이죠.
그냥 계산이 되는 어느 정도 수치들이 계속 나왔죠. 그냥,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상하네. 장원준 선수가 장꾸준이 왜 이런 결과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먼저 장원준 선수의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고도 믿지 못할 만큼이었어요. 2016 시즌은 15승 6패 3.32, 2017 시즌 14승 9패 3.14. 올해는요, 와, 3승 7패 9.92예요.
3승 7패를 보면 장원준 선수가 입단 첫 해에 3승 8패를 한 이후로 가장 좋지 않고, 평균 자책점이 지금 9.9이잖아요.
예.
당시에는 그래도 5점대였거든요. 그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사실 입단 이후에 최악의 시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지금 사진을 봐서도 장원준 선수가 지금 망연자실해하는 표정이거든요. 아마 본인도 본인의 성적을 보면서 내가 왜 이러지? 믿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기록들이에요.
15년째인데 가장 좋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도 굉장히 좀 마음 고생이 좀 심했을 거고, 박건우 선수도 사실 한국 시리즈 때 굉장히 좋지 않아가지고 뭐 당시에 그냥 농담 비슷하게 하지만 박건우 선수는 집안 분위기가 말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 뭐 매형하고 속상해했던 그런 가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이고. 그렇죠.
네.
일단 이건 표면적인 기록이고 조금 더 디테일한 기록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 24경기 가운데 16차례 선발 등판 경험이 있습니다. 16번 선발 나가서 홈런 맞지 않은 게임이 몇 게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선발 나갔던 게임 중에 홈런 안 맞은 게임이 5게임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물론 뭐 야구 선수가 투수가 홈런을 맞는 게 뭐 일반적이지만 장원준 선수를 놓고 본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이 하나의 또 힌트가 되는 그런 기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 일단 9이닝당 탈삼진 개수가 줄었어요. 5.78개.
그렇죠.
볼넷은 늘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홈런도 많이 맞고요. 스트라이크 비율 떨어지고 볼 비율 높아지고, 이게 다 반대로 움직였어야 될 기록들이 지금 좋지 않은 기록들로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한마디로 장원준 선수가 마음먹은 대로 공이 안 간 거예요.
구위도 안 나왔기 때문에 결국 그 탈삼진 숫자도 평균적으로 이렇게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장원준 선수의 공이 위력을 잃은 걸까 보니까 아직 역시 이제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투수들의 첫 번째 그 평가 기준은 빠른 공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직구, 소위 말해서 빠른 볼의 그 구속이 어떻게 되는지 보니까 확실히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안타를 많이 맞는 거죠.
1.6km 정도가 평균적으로 좀 떨어졌는데, 장원준 선수가 사실 뭐 150km 이상의 그 압도적인 그런 공을 직구를 가지고 승부하는 선수는 아니잖아요.
네.
그 직구의 구위가 일단 떨어졌다라는 그 부분 자체가 기본적인 이제 메뉴가 떨어졌다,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 타자들의 먹잇감이 되는 거고.
이 피안타율 보세요.
그러니까
직구 피안타율이 4할 1푼 3리입니다. 뭐 이 정도면 사실 직구를 던지기가 좀 힘든 그런 수준이 되니까 직구 거의 둘 중에 하나 정도가 거의 안타가 되는 그런 수준이 돼버렸잖아요.
빠른 볼인데, 예, 예. 그러니까 빠른 볼로는 상대를 올해 전혀 압도하지 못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택 비율도 굉장히 높아졌고 어지간하면 다 맞추는 거예요.
일단 타자의 방망이에 맞는 수치가 93%가 나오고, 이 상하 무브먼트가 결국 말하는 게 이제 공끝이 차고 들어오는 그 힘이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빠른 볼이 저 정도인데 그렇다면 장원준이 잘 던지는 또 하나의 변화구 슬라이더는 어떨까 궁금합니다. 한번 보죠. 슬라이더 피안타율이 3할 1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장원준 선수는 직구도 직구지만 결국 슬라이더가 먹혀들어야 살아남는 투수고, 그걸 가장 주무기로 했던 선수거든요.
그렇죠.
근데 2016년에 2할 2푼 정도의 기록이 나오다가 지난해에 높아졌고 올해는 3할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결국 슬라이더로도 승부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진 거죠.
한마디로 슬라이더의 날카로움이 떨어졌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자, 빠른 볼도 상대를 압도할 만큼이 안 되죠. 주로 던지는 슬라이더도 날카로움이 떨어져서 상대 방망이를 끌어내는 효과도 별로 못 보죠.
그러니까 이제 컨택 비율도 결국 79.4%까지 지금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높아지는 거고. 자, 이런 이유는 물론 여러 가지 곳에서 찾아볼 수 있겠지만 이제 그런 의심이 가능한 거죠. 야, 너무 많이 던진 거 아니야? 오죽하면 장꾸지라는 별명이 생겼겠어.
그렇죠.
이런 의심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니까 최근에 어떻게 던졌는지 한번 보죠. 아, 이 세 명이 공통점이 좀 있네.
네.
일단 왼손이라는 공통점도 있지만 좋았던 모습이 올해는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투수들 이제 어깨는 소모품이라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물론 이것으로 뭐 전부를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10,000개 이상의 지금 투구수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최근 5년 사이에 장원준 선수가 올 초에 뭐 처음에는 본인이 이제 약간 부인도 하고 그냥 별다른 이야기도 안 했지만 결국 허리 쪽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었고, 결국 투수가 허리가 안 좋다 그러면 공을 갖다 누르지를 못하거든요.
네. 그렇죠.
한국 시리즈 때 이제 대비해서 미야자키 캠프에서 많이 이제 훈련을 하고 공이 좋아졌다 해서 중용을 하겠다라고 김태형 감독 이야기를 하고 한국 시리즈 처음에 투입을 했지만 제대로 또 모습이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때도 투구를 보면 볼끝이라든지 뭐 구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좀 떨어졌다.
맞아요.
그런 부분의 신체의 미세한 변화들이 장원준 선수의 올 시즌 이제 자기의 투구를 잃어버리게 만든 그 하나의 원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그 미세한 원인이 타구 속도로도 바로 증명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 장원준 선수의 공을 타자들이 갖다 맞춘데 그 타구의 속도가 엄청 빨라졌습니다. 127.9km가 됐어요. 지난해 대비 5km가 늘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투수들 구속 5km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크잖아요.
엄청난 거죠. 예.
그러니까 타구도 마찬가지로 야수들이 수비를 하고 있을 때 그 느끼는 체감 속도가 달라졌기 때문에 뭐 내야수들이 대응을 한다든지 그래서 빠져나가느냐 아니면 걸리느냐 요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5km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상대 타자들이 장원준 선수를 상대하면서는 위압감은 별로 느끼지 못하고 소위 말해서 받쳐놓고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공략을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제 스윙은 그렇죠.
예.
완전히 뭐 자기 풀스윙으로 이제 때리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기록을 봐도 장원준 선수가 일단 많이 던진 것에 대한 후유증을 올해 여러 군데서 발견이 되는 거고 실제로 지금 얼마나 힘든 시즌을 보낸 거예요.
본인도 사실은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선수고, 그렇기 때문에 롯데 시절부터 해서 자기가 맡은 바는 항상 책임지고 왔던 선수거든요.
그렇죠.
이런 상황들이 이제 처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감당하기가 조금 힘든, 아마 좀 심적으로 좀 그런 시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 FA 자격을 얻게 되는 장원준 선수를 과연 시장은 어떻게 평가할지 이런 것들에 사실 관심을 둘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뭐 4년 전에 FA가 나왔을 때, 이제 두산에 이적했을 때와는 이제 상황들이 많이 달라졌는데, 1985년생이잖아요.
예. 달라졌죠. 네네.
그렇다 보면 이제 앞으로 몇 년은 더 할 수가 있고, 또 허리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된다든지 그런다 그러면 결국 기술적인 거라든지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국내를 대표하는 자원이기 때문에 구단들이 좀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투수 쪽에 장원준 선수가 이렇게 좀 어려운 시즌을 보냈다면 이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SK의 최정 선수, 물론 이제 시리즈 우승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긴 했어요.
그렇죠.
홈런 한 방이 결정적이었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최정이 우리가 기억하던 최정의 모습은 역시 아니었단 말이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SK 최정 선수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최정 선수의 2018 시즌 어땠는지 정규 시즌 성적을 보면 최정의 타율이 맞는가? 2할 4푼 4리. 홈런 개수로 보면 그리 나쁜 건 아니었어요. 근데 홈런 대비 타점은 또 굉장히 좀 아쉽죠.
지금 144게임 체제라 그런다 그러면 최정 선수는 우리가 100타점은 기본적으로 이제 기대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많이 떨어졌고 홈런 숫자도 굉장히 잘 나가다가 35개에 머물렀는데 보통 선수들 하면 뭐 아우 뭐 잘했네 하겠지만 최정 선수니까 특히나 올해 한 50홈런은 기대를 했잖아요.
네, 그럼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장면들이 나왔습니다.
그 한마디로 보면 홈런 우와우 타율 에? 이런 거예요 지금.
그렇죠.
정규 타석에 들어간 선수 가운데 타율을 보니까 어느 정도나 되느냐? 어허, 이런 이런 이런. 62등입니다. 2할 4푼 4리.
최정 선수가 이 정도 타율을 기록한 것은 프로 입단 이후에 어떻게 보면 첫해 둘째 해는 백업에 머물렀기 때문에 입단 2년째에 2할 2푼 1, 2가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좋지 않은 타율이었는데 그 이후로 가장 좋지 않은 그런 시즌이 됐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그 타자들의 3할의 비율이 굉장히 높잖아요. 지금 올 시즌 타율 1위 김현수 선수가 3할 6푼 1리, 그리고 3할 선수가 마지막에 34위가 김헌곤 선수예요.
네.
3할 타자가 34명이거든요.
네, 네.
홈런 30개 이상 친 최정 선수가 62위라는 거 사실은.
이게 주전 타석이 62명이니까 제일 밑을 이제 든든하게 받치고 <laughs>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제 정교한 면에서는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니까요.
네, 네.
최정 선수뿐만 아니라 어떤 선수라고 하더라도 월별 기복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월별로 한번 살펴봤어요.
네, 네.
일단 3월에서 6월까지는요. 타율을 보지 마시고 홈런 보십시오. 25개.
아, 그럼요.
그냥 무지하게 두들겨 댔어요. 근데 타율이 2할 5푼 1리. 뭐 오케이.
이거 왜, 그때는 왜 이러지? 그래도 뭐 타율이 이런 정도지만 홈런이 이 정도면 뭐 거의 50개 치면 타점도 뭐 그 정도 뭐 100개 이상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뭐 타율도 올라가겠지.
치겠는데 기대감이 있었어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었죠.
그때만 하더라도요.
그러나 7, 8월 날씨가 더워지면서 타율이 떨어지죠. 2할 1푼 1리, 홈런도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홈런 6개, 두 달 동안.
네.
자, 9월 들어서는
그리고 아시안게임 뭐 이후에 다시 또 반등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예. 별반 나아진 게 없었어요.
홈런
9월 이후에는 2할 4푼 7리에 홈런 4개.
전체적으로 장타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9월 이후에도 장타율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7, 8, 9, 10, 4개월간 홈런 10개를 쳤고요. 3, 4, 5, 6, 4개월간 25개 홈런을 친 거예요.
네네.
엄청나게 대비가 되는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예.
올해 사실 뭐 박병호 선수도 부상으로 빠지긴 했지만 최정하고 박병호 선수가 둘이 50홈런 시대를 또 막 같이 가면서 홈런과 경쟁을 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상당히 초반에 많이 있었는데 그것을 이어가지 못하고 박병호 선수도 뭐 홈런 한 개 차이로 이제 홈런 2위가 됐고 최정 선수는 뭐 홈런에서도 사실 기대만큼은 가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난 2년 연속 홈런왕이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상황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하는 선수는 사실 흔치 않지만 이렇게 홈런을 또 많이 쳤기 때문에 적당한 어느 정도의 에버리지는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타율 면에서는 기대 이하였다.
네.
뭐 이렇게 정리해봐도 될 만큼 좋지 못한 시즌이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모 아니면 도가 되는 사실 그런 타격이 나왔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냉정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유를 찾자면 최정 선수도 좀 줄플레이하면서 부상이 좀 있었잖아요.
부상도 왔었고 KBO 리그에서 역대로 가장 많은 공을 맞았던 그런 타자잖아요.
자석 같아, 자석.
별명도 마그넷정이라고.
예, 예.
예. 이상하게 최정 선수한테 공이 이제 사구들이 많으니까 hit by pitch볼이 그 부분에서 견디기 좀 힘들 만큼 이제 좀 치명적인 그런 통증 같은 것도 발생하기 때문에 뭐 멘탈 쪽으로도 문제들이 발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최정 선수 하면 거의 대부분 상대 우투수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투수에게는 어땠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올해 2할 1푼 9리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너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난해, 지지난해는 거의 3할에 근접하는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좌완 투수한테 강하고 우완 투수한테도 뭐 3할은 치는 거의 그 정도 수준이 됐는데 올해 가장 두드러진 부분이 우투수 상대 타율이 급격하게 추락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수치.
이러니까 전체 타율이 높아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장타율도 떨어지고 홈런 개수도 점차적으로 이제 많이 줄어들었고 대신에 이제 삼진 수는 우투수를 상대로 굉장히 많이 늘었다.
늘었고.
도대체 우투수한테 어떤 부분에서 약했는지 그것들도 좀 그래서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기록으로 봐서 최정 선수가 약했던 구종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얼마나 약했는지 보니까 일단 슬라이더 먼저 볼까요?
네.
이야, 오른손 투수가 던진 슬라이더의 타율이 2할 2푼 4리. 정확도 자체가 좀 떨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2016년에도 슬라이더에서는 굉장히 대응이 잘 안 됐다가 지난해는 굉장히 좋은 타격들을 보였죠.
좋았어요.
근데 갑자기 올해 이렇게 또 다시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는데 이 스윙 퍼센트를 보면 높아졌다라는 것은 슬라이더 들어오면 일단 방망이를 돌린다는 얘기거든요.
네. 높아졌네.
그런데 컨택는 60.5%로 확 떨어졌다.
떨어지고.
그리고 스윙 퍼센트 대비 헛스윙이 비율이 높아졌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삼진 개수도 늘어나는 거고.
그렇죠. 그거는 결국 보면 선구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타격 기술적으로 봤을 때 슬라이더에 헛스윙을 하고 대응을 제대로 못했다. 그 부분이 우투수를 상대로 힘들어 했고, 거기서 우투수가 던지는 슬라이더에 가장 대응이 안 됐던 그런 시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슬라이더도 약했고 또 약했던 구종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떨공삼이라고 얘기하죠. 포크볼이에요, 포크볼. 물론 이제 상대 비율 자체는 빠른 공이나 슬라이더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타율이 1할이 안 됩니다.
네, 포크볼 자체에 대해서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거의 대부분의 타자들이 사실 타율이 많이 떨어져요.
왜?
그렇지만 이제 2할대 정도까지는 그래도 유지를 하는 그 정도 수준은 돼야 되는데, 올해 보면 1할도 안 되는 6푼 7리니까 아마 여기는 포크볼 들어온다 그러면 거의 뭐 대응이 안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데이터를 상대 투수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슬라이더 폭 떨어뜨리고 뭐 이런 거 하면 비교적 쉽게 최정 선수를 잡아낼 수 있다는 데이터 아닙니까?
우리가 뭐 흔히 이야기하는 로봇 스윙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 궤적에 맞춰놓고 스윙은 돌리는데 공과는 상관없이 이제 스윙이 돌아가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슬라이더, 포크볼에 결국 그것들이 이제 되지 않으면서 하락세를 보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제 감 좋은 선수는요, 나가다가도 이렇게 대처가 되잖아요.
그렇죠.
무릎을 쓴다거나 궤적을 바꾸어준다거나 이런 게 되는데 그게 전혀 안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뭐 타자들이 이제 타격감을 잃어버렸다라는 표현을 쓸 때 이제 그런 건데, 그 슬럼프 기간이 누구나 오거든요.
그렇죠.
박병호 선수도 보면 포스트 시즌 때 봤지만 첫 타석 홈런 치고 그 다음 안 될 때는 왜 스윙을 저렇게 하지? 할 정도로 우리가 볼 때 공은 딴 방향으로 가는데 혼자서 그냥 자기 그냥 스윙대로만 그냥 이렇게 궤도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기계처럼 이렇게 가고 공은 딴 데로 가고.
제가 뭐 낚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될런지 모르겠지만 잘 걸려들기 때문에 미끼를 좋은 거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그냥 대충 던져서 비슷하게만 가도 딱 무는 거니까. 그래서 보니까 투수들이 스트라이크 존에도 정확하게도 던질 필요가 있지만 감 좋지 않은 선수에게 비슷한 공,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 비슷한 공들 던지잖아요.
유인구로.
그죠? 그래서 보니까 존 약간 언저리 던지면 상대가 잘 물어요. 덜컹덜컹 무는 거야. 보니까 그래서 타율이 1할 5리입니다.
결국 상대 퍼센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60% 가까이가 이제 바깥으로 나간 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와. 네.
이것은 뭐냐 하면 최정 선수한테 존 안에 들어가면 걸리면 넘어간다라는 이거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바깥으로 이제 도망가는 피칭도 있고 유인구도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꼬시는 볼, 그런 볼들을 많이 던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컨택 비율이 떨어지고 타율이 이렇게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너무 꼬심을 잘 당하는 거지.
마음이 약한 거지. <laughs>
좀 더 디테일하게 보니까 상황이 사실 심각하긴 하네요.
네, 최정 선수는 생각이 좀 많다. 단순해질 필요도 있는데 타자가 좀 많이 좀 예민한 그런 좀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고민을 많이 하고 또 그 훈련을 통해서 또 극복하기 위해서 또 고민하고, 그러니까 타석에 들어서서도 또 타격 폼에 대해서 내가 뭐가 잘못됐지, 오히려 그런 부분들까지도 고민할 정도니까 주변에서는 좀 안타까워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뭐 이게 뭐 해결 방법이 될런지 모르겠지만 때로는 그냥 다 내려놓고 그냥 정말 마음을 비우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잖아요.
저도 최정 선수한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묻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본인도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할 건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무슨 문제 있냐, 이 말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힘들거든요.
아유, 그렇죠.
그것들이 스트레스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코칭 스태프라든지 뭐 아니면 선후배들, 정말 가까운 사람 아니면 본인이 고민을 털어놓으면 모르겠지만 주변에서 뭐 말하기가 참 힘들어요. 스스로 그걸 그동안 증명을 해냈던 선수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최정 선수한테 올 시즌에 만나기도 몇 번 만나고 했지만 왜 부진하냐 이걸 뭐 <laughs> 묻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주변 사람들 이야기들을 이제 들어보니까 그런 멘탈적으로 이제 본인이 많이 좀 힘들어한 것 같다고 그런 얘기들을 하고 했습니다.
예, 예. 두 번째 FA를 앞둔 두산 베어스의 장꾸준, 장원준 선수, 그리고 SK 와이번스의 소년장사 최정 선수의 기록들을 살펴봤습니다. 물론 매번 잘할 수 없습니다. 왜? 기계가 아니니까, 사람이니까.
네.
FA 계약금 뭐 몇 년 계약했다 이런 것을 다 떠나서 늘 보여줬던 그런 좋은 모습을 두 선수가 마운드에서 그리고 타석에서 보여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뻔뻔 AI 시간에 두 선수의 기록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엔 뻔트타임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질문이 어떤 내용이 올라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야구 경기 보면서 울었던 경기 있나요? 저는 그 마리아노 리베라가 마운드에 있으면서 지터가 올라가서 교체하고 어깨 두들겨줄 때, 와, 나 그때 눈물 나더라 진짜. 그리고 딱 리베라가 나가면서 팬들에게 이런 얼마나 만감이 교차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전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
가끔씩 이제 선수들 은퇴 경기라든지 은퇴식 할 때 있잖아요.
아우,
그럴 때 좀 눈물들이 조금 저도 찡하게 나는데, 작년에 그 이승엽 선수가 은퇴식을 할 때 어머니가 이렇게 전광판에 나왔었잖아요.
네.
근데 이승엽 선수가 그렇게 우는데, 저도 그때는 그냥 좀 울컥하더라고요.
저도 뭐 여러 명의 선수들 은퇴 경기 중계를 많이 했는데 울컥울컥 하죠. 하다가 막 울까 봐.
<laughs> 그게 참 그럴 것 같아요.
말 안 할 때 진짜 말 안 하고 이렇게 지켜볼 때 눈물 나요.
말 안 하자.
눈물 멈추려고 막 이러고 있고 막 왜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그게 좀 힘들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울면 되는데 진행하셔야 되는데 눈물 나오면 힘들 것 같아요.
예. 눈물 나요, 눈물 나. 울었던 게임 많습니다. 왜 없어요?
그러니까 선수들도 우는데 뭐 우리는 안 울겠습니까?
많아요. 그럼요. 자, 독특한 루틴이 있거나 징크스가 있는 선수를 알려주세요. 루틴하면 미스터 박한이 아닙니까?
그 헬멧 냄새 맡고 하는 거가 박한이 선수는 절대 냄새 안 맡는다. 내가 그걸 왜 맡습니까?
머리를 아마 이렇게 넘기는 것 같아요.
<laughs> 머리를 이렇게 넘기는 상황인데 이제 팬들이 볼 때는 왜 저렇게 변태같이 그 헬멧 냄새를 맡냐, 그렇게 해가지고 정신 차려가지고 치는 거냐 이러는데, 지금은 굉장히 이제 스피드업 때문에 굉장히 많이 간소화 된 거죠. 초창기 때는 정말 많았는데 장갑에다 방망이 끌고 한번 두들기고 이거 <laughs> 아시죠?
또 누구 있어요, 또?
박용택 안경을 썼을 때 뭐 어떻게 쳤다 그것부터 해서 아침에 일어날 때 침대에서 내려올 때 왼발부터 내려오냐 오른발부터 내려오냐 그거까지도 신경을 쓰니까.
어느 방향? 맞아요. 김태균 선수도 이런 이거 뭐 있잖아요.
네.
또 다 있어요, 다.
<laughs>
많이 알려지느냐 덜 알려지느냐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승부의 세계에 사는 사람들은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입니다. 그렇죠. 예.
본인이 웬만해서 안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뭐 심리적으로 그렇게 되는 걸 어떻게 해요. 힐만 감독조차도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힐만 감독이 4차전에 비가 왔잖아요.
예.
그 경기 전에 뭐 했냐고 했더니 아내하고 가서 고기를 4인분 먹었다고.
4차전이라.
4차전 앞두고 그 정도로 이야기를 했으니까 동서고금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자, FA 신청을 했는데 아무도 계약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뭐 은퇴를 하는 거죠. 뭐. <laughs> 지난해 이우민 선수가 대표적이었죠.
맞죠.
롯데에서 계약되는 팀이 아무데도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은퇴를 하게 되는. 그 이전에도 뭐 그런 선수들 종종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차명주 투수라고 옛날에 있었잖아요.
아, 두산의 왼손 투수 당당한 선수, 그죠?
그렇죠. 이제 FA 선언을 했는데 계약이 안 돼서 은퇴를 했는데, 저는 차명주 선수한테 나중에 그 이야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FA 선언을 그때 했냐 그랬더니 본인은 은퇴를 하고 싶었는데 아버지께서 조금 더 선수 생활을 하기를 바랬대요. 그런데 그러면 내가 FA를 선언해서 아무 데도 안 데려가면 그럼 내가 은퇴하는 거 아니냐. 아버지한테 이제 그것을 이제 설명하고 보여주기 위해서 본인은 정말 깔끔하게 여기서 이제 끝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FA 선언했는데 실제로 뭐 계약이 안 되니까 오히려 홀가분하게 이렇게 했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볼 때는 낙동강 오리알 됐네, 뭐 주제도 모르고 무슨 FA 선언을 하냐 뭐 이렇게 하지만 정말 사연도 있고 본인이 마음의 정리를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내가 이제 유니폼을 벗을 수 있는 이유가 되잖아요.
사연이 또 있어. 그럼요.
마지막으로 해보고 내가 여기서 이제 물러나야겠다, 그런 선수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선배들이 옛날에 우리 결혼 전에 그런 얘기 했잖아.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대시해라. 그래서 차이면 깨끗하게 받아들이는 거니까 일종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원 없이 한번 내가 할 수 있는 거 해보고, 그리고 만약 찾지 않으면 아, 오케이, 여기까지.
오히려 그게 용기네요.
그렇죠. 근데 이거 안 하면 아, 그때 할 걸, 한번 들이대볼 걸, 뭐 이런 아쉬움이 남죠.
맞습니다. 그렇죠. 후회도 남고.
그러니까 프로는 냉정하다. 아, 언제 불러줄래나.
<laughs>
<laughs> 자, 오늘 이제 뭐 시리즈가 다 끝났기 때문에 뭐 솔픽 이런 거 없어요.
심심하네 또.
심심하네.
하다 보니까 그때는 그냥 뭐 아무 말 대잔치로 해서 <laughs> 찍기도 했고 댓글 보니까 이제 예측하지 마세요 뭐 이런 것까지도 있었는데, 예, 그런데 그런 재미도 없으니까 조금 쓸쓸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긴 하지만 뭐 어쨌든 없는 거 어떡하게 살 수 없지 뭐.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오늘 37회 뻔트맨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서두에 37회라고 얘기했지만 프로야구 37년이잖아요.
네.
이제 내년이면 38년. 점점 더 나이 먹어가는 프로야구예요. 정말 한번 냉정하게 우리 프로야구가 나이에 걸맞는 그런 격을 갖춰가고 있는지, 그 팬들의 어떤 품격은 또 어떤지 한 번쯤은 우리가 승패만 연연할 것이 아니고 그런 쪽에 좀 내실 있는 쪽에 소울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네.
그런 쪽에 좀 신경을 써야 될 시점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깊이와 넓이를 동시에 이렇게 찾아가는 그런 프로야구가 됐습니다.
맞아. 그럼요. 예, 아무쪼록 여러분께서도 품격 있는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38회 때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